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너무도 자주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지혜대로 모든 일을 처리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 인생의 모든 주도권을 예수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결심하는 것을 예수를 믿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우리의 삶을 보면 무슨 일을 하나 결정할 때 충분히 주님의 뜻을 물어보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됐을 때 행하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지금 생각 좀 해보고, 또는 어, 그동안 내가 이런 경험을 해봤더니 그것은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전부가 다 자기 지혜, 자기 생각에 의해서 일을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이 정말 잘 될 줄 알고 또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시작을 했는데 원치 않는 실패, 그리고 그런 일로 인해서 낙심하는 일들이 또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넘어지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고 상처를 입히기도 하고 나 자신도 상처를 입고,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참으로 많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모든 일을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 뜻대로 행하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실패를 주시지 않을 뿐이잖아요. 우리를 고생시키고 참패하게 만들고 상처받게 만들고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고 하지만은 결국은 전부 자기 생각, 자기 지혜대로 하다가 큰 낭패를 당해서 상처를 입고 하나님 앞에 와서 우는 거지요. 하나님, 이 일이 왜 이렇게 일어나야 됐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물어봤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느냐, 아니면 자기 지혜, 자기 생각, 자기 뜻대로 했느냐. 왜 이 말씀 드리냐면요, 우리는 앞부분에서 다윗이 두 번에 걸친 거짓말을 합니다. 그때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지금 이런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꼭 죽을 것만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충분히 뜻도 물어보지 않고 거짓말을 합니다. 결정적인 거짓말이 뭐냐면 아히멜렉 제사장 가족에게, 이 제사장에게 했던 거짓말이 그만 놋 땅에 팔십오 명의 제사장이 몰살당하게 만들고 그 놋 땅에 제사장 가족뿐만 아니라 어린 아기까지, 심지어는 이 가축의 모든 생명까지 전부 다 몰살당하게 만드는, 그때 다윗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내 생각으로는 이렇게 해야 내가 살아날 줄 알았는데 내가 이 거짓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제사장 팔십오 명과 어린애기까지 다 죽임을 당했다. 우양의 새끼까지 다 죽임을 당했다. 이런 결과가 올 줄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맺지 못한 그 한 사람 때문에 이렇게 많은 피해를 줬는데요. 지도자일수록 또 주변에 영향력을 크게 끼치는 사람일수록 피해는 훨씬 더 큽니다. 한 사람의 잘못된 생각이 공동체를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르죠. 이제 오늘 우리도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칠 텐데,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내 욕심대로 행하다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끼치는 그런 사람은 아닌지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특히 내가 지도자라면 나의 영향력이 보통 큰 게 아니거든요. 목사 한 사람으로 인해서 아무리 큰 교회도요, 하루아침에 풍비박산이 나요. 수많은 성도들을 고통에 몰아넣고 힘들게 하고, 어, 이게 다 지도자일수록, 영향력이 큰 사람일수록 피해가 훨씬 큰 겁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팔 년을 쫓아다녀요. 왕이 적을 막고 백성들을 편안하게 살게 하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 태평성대를 이루게 해주는 것이 왕의 사명인데, 왕은 백성들을 돌볼 생각은 안 하고 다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오십 살 아래나 되는 어린 다윗, 차기 대권을 이어받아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야 할 하나님이 기름 부은 그 사람을 죽이려고 국사는 돌보지 않고 외적도 돌보지 않고 다윗 하나 죽이는데 군사를 끌고 다니면서 여기에 국력을 다 낭비하고 있는 이 왕, 이게 사울왕입니다.
원래 이십삼 장에서 우리는 다윗이 그일라 사람을 블레셋으로부터 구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십광야로 숨어 들어오죠. 왜? 사울이 추격해 오니까요. 그런데 십광야에 사는 사람들이 밀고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숨겨주면 놋 땅의 제사장이 어떻게 죽는지를 이 백성들이 봤거든요. 이게 십광야로 숨어 들어온 다윗을 보고 만약에 모르는 체하고 숨겨졌다가는 이제는 십, 이 십광야에 사는 사람들이 전부 몰살당하니까 군사를 삼천 명씩 끌고 다니면서 다윗을 숨겨주면 그 지역을 전부 살해해버립니다. 이 무서운 짓을 사울왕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십광야 사람들은 우리가 저 다윗 때문에 몰살당할 수는 없다 해갖고 밀고를 합니다. 다윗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이제 사울이 추격해 온다는 이야기를 다윗이 듣고 마온 광야로 또 도망을 갑니다. 사울왕은 또 마온 광야를 향해서 추격을 해갑니다. 다윗이 또 도망가서 어디까지 갔느냐? 오늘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엔게디 광야에 숨어 들어온 겁니다. 엔게디 광야입니다. 그런데 그 엔게디 광야에 숨어 들어있을 때 갑자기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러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왕이 군사를 이끌고 지금 다윗을 추격할 게 아니라 블레셋이 침공에 들어왔다니까 전선으로 군대를 이끌고 간 겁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모처럼의 휴식 기간이 온 거예요. 왜냐하면 왕이 전쟁터에 나갔으니까요. 그런데요, 그 휴식 기간도 잠깐이에요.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다시 또 돌아왔어요. 블레셋을 쫓아가서 전쟁을 하고 곧바로 또 다시 엔게디 광야로 다윗을 잡으러 돌아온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누가 또 밀고 한 거예요. 엔게디 광야에 다윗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블레셋을 쫓다가 다시 방향을 바꿔서 다윗을 잡으러 엔게디 광야로 사울왕이 온 것입니다. 이제 이후로 계속 사울왕은 군사 삼천 명을 이끌고 또 다윗을 잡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 엔게디 광야는요, 어디냐면은 이 사해 남쪽에 있는 사해 사막이니까 얼마나 엔게디 광야 어, 뜨거운 곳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형적 특성으로 거기에는 그 석회암 동굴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큰 동굴은 한 삼만 명 정도 들어갈 만한 큰 동굴도 있다는 거예요.
지형적으로 볼 때 크고 작은 동굴들이 이 엔게디 광야에는 상당히 많아서 그 광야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너무 뜨거우면은 한낮에는 굴 속에 들어가서 좀 낮잠도 자고 쉬기도 하고, 그러다가 날이 조금 서늘해지면 또 나와서 가던 길을 가고, 거기가 바로 엔게디 광야입니다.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서 엔게디로 도망온 다윗이 뜨거운 태양을 피해서 엔게디 굴 속으로 어, 숨어 들어갔습니다. 자, 우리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지금 군대 삼천 명을 이끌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엔게디 광야에 들염소 바위라고 하는 곳이 있나 봅니다. 그쪽으로 추격해서 쫓아가는데 삼 절입니다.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말씀드렸듯이 엔게디 광야는 굴들이 많으니까요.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이 뒤를 보러 들어간다는 것은 볼일도 보지만 날이 너무 뜨거우니까 잠깐 쉬러 들어간 것입니다. 다윗과 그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나는 거 봅니다. 그 굴 안쪽에 다윗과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지금 숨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굴 입구에 보니까 사울왕과 사울왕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 굴 속으로요. 그러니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랬더니 다윗을 함께 따라온 사람들이 다윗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그게 바로 사 절입니다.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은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라고 말하는지 사 절 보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언젠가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했답니다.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렇게 말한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윗아, 원수를 네 손에 내가 넘겨줄게. 네 생각대로 그에게 행하라. 그런 일이 있더니 이것이 그날이니다 하니, 드디어 그 일 행할 날이 오늘입니다. 왜요? 지금 원수가 지금 눈앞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사울왕은 지금 그 안에 다윗의 일행이 있는 것을 모르고 있거든요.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그래, 원수 갚을 드디어 기회가 왔다 하고 사울왕을 죽일 수도 있어요. 왜냐? 거기 들어와서 볼일 보고 쉬느라고 누웠다가 낮잠을 잔 거예요. 사울왕이 깊은 잠에 빠진 겁니다. 그럼 다윗이 당연히 가서 목을 치면은 원수를 그냥 한 번에 갚아버리는 거고, 그런데 다윗이 일어나서 어떻게 하느냐면요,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이니라. 얼마나 깊이 잠들었는지 옷을 잘라가는 것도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것마저도 후회하는 겁니다. 그게 오 절이에요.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베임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왜 그랬을까요? 원수의 옷자락을 베는 거. 지금 목을 베어야 할 텐데 옷자락만 잘라갖고 나온 거는 잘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옷자락 자른 것도 다윗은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라 하니라. 사울 왕이 왕이 될 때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거든요. 왕은 기름 부음을 받으니까요. 그런데 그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사람을 내가 내 손으로 죽일 수 없다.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사람을 그가 사울 왕이 지금은 못된 짓을 하고 다니지만은 그 사람의 옷자락도 내가 상하게 하면 안 되는데 어쩌자고 내가 옷을 잘라왔는가. 이게 또 다윗은 두렵고 마음이 찔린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손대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다윗이 한 것이죠. 어, 저는 이 상황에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이요, 이런 상황이 오면 자기 합리화를 할 수 있거든요. 뭐라고 합리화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기름 부어 차기 왕권을 주셨다. 그런데 드디어 때가 왔다. 이 왕을 제거하고 내가 왕이 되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구나. 그러면서 사울 왕을 거기서 처리하고서 죽이고 자기가 왕을 선언해도 반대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차기 왕, 왕으로 세웠으니까요. 이렇게 악한 왕은 이렇게 끝난다. 그리고 선언하고 자기가 왕궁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런 자기 합리화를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의 인기는 점점점 높아져 가고 있거든요. 다윗은 만만입니다. 사울은 천천이지만. 그리고 사울은 지금 몰락해가는 왕이에요. 자기는 떠오르는 왕이에요. 얼마든지 사울을 죽여도 자기 합리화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좋은 기회가 온 거죠. 자, 여러분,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올 수가 있습니다. 내 주변의 환경이요, 나한테 너무 유리하게 전개가 되고 있어요.
다윗의 부하들이 이 환경 속에서 사울을 제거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왕으로 왕궁으로 들어가십시오. 백성들이 그걸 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변에서 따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다윗은 이 모든 상황을 안 받아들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이 좋은 기회를 놓치면 되겠습니까? 지금 성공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어요. 원수를 죽이고 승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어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두 번 다시 놓치기 싫은 기회가 올 수가 있어요. 환경적으로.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덥석 그걸 물을 거냐? 다윗은 덥석 물질 않습니다. 그러면서 왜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하는가? 우리 칠 절에 보니까요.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왜 해하지 못하냐? 육 절에 보니까 자기 사람들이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이게 무슨 뜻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 손으로 치는 거, 어쨌든 그것은 살인죄거든요. 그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 계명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원수지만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 특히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살인할 기회가 왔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할 절호의 찬스가 온 거예요. 그것만 행하면 자기가 왕이 되거든요. 출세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왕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어요. 이 팔 년간의 지루하게 도망가는 이거를 끝낼 너무도 좋은 환경이 자기한테 온 거예요. 그런 기회가 오시면 성도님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나라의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어요. 국민 대다수가 나를 지지해요. 근데 원수가 나를 죽이려고 팔 년을 쫓아다니는데 모든 환경이 원수를 제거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어요. 이럴 때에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십계명에 보니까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그랬다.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는 사람 손대지 말라고 그랬다. 아무리 좋은 환경이 와도 난 하나님의 뜻을 어기지, 계명을 어기지 않겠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리고 옷자락만 베갖고 나왔는데 옷자락 자른 것도 후회가 되는 거예요. 내가 왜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손댔던가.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계속 읽으면서 아무리 나에게 유리한 환경이 와도 다윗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출세할 수 있는 길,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길, 명예를 크게 얻을 수 있는 이 길을 헌신짝처럼 버릴 수 있는가? 아니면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백성들이 나를 왕으로 삼기를 이렇게 원하는데 사울왕은 이렇게 못된 짓만 하고 다니는데 이런 왕은 이 땅에서 없애버려야 됩니다. 죽여야 됩니다. 그리고 깨끗이 제거하고 자기가 왕이 되는 것이 이것이 옳은 일이다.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자기 합리화를 시켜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이 일을 추진해 나갈 것인가? 참 선택하기 어려운 결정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사람을 죽이는 건 옳지 않다. 왕을 특히 죽이는 것은 옳지 않다. 이것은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 그리고서 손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절호의 찬스가 왔다. 그러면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그 기회를 다 활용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버릴 수 있겠는가? 그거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공의 기회 나에게 주어졌어요. 어떤 환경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상관없이 나에게 성공할 기회가 왔다. 그럴 때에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서 덥석 물을 건가? 아니면 아니다. 아무리 나에게 유익한 일이 일어나도 이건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다. 그래서 그것을 포기할 수 있겠는가? 다윗은 그것을 포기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면서 혹시 우리에게 이런 기회가 올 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 그러니 나에게 아무리 유익이 된다고 생각이 돼도 나는 안 할 거야. 자, 그런다면 하나님이 그 이후에 다윗을 또 어떻게 훈련시키고 사용하시는지, 그래서 다윗을 하나님이요 큰 제국을 만들게 하고 다윗의 영광을 훨씬 더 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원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다 해가지고 거기서 사울의 목을 치고 자기가 왕이라고 왕궁으로 들어가서 왕이 됐다면 하나님이 다윗을 그렇게 큰 복을 주지는 않았을 거고 큰 제국을 만들어주지도 않았을 거고 이스라엘 국기 속에 다윗의 얼굴을 그려넣지도 않았을 거예요. 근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